이 시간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십구 장 십육 절로 이십이 절까지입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 십육 절로 이십이 절, 신약성경 삼십이 페이지입니다. 물론 스마트 주보에도 있습니다. 다 함께 한 목소리로 뜻을 생각하시면서 봉독하십니다. 어떤 사람이 주께 와서 이르되 선생님이여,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선한 일을 내게 묻느냐? 선한 이는 오직 한 분이시니라. 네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들을 지키라. 이르되 어느 계명이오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네 부모를 경영하라, 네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신 것이니라. 그 청년이 이르되 이 모든 것을 내가 지켜 싸운데 아직도 무엇이 부족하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청년이 재물이 많음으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가니라. 아멘. 예, 오늘 말씀의 제목은 내려놓기입니다. 예, 마태복음 십구 장 십육 절로 이십이 절의 말씀을 함께 봉독했는데, 영생, 이 최근에 몇 년 동안 이제 친척 어르신들, 이 연로하신 분들이 많이 그 병환으로 고생을 하시고 또, 또 소천하신 분들도 계시고, 또 저희 아버님도 몇 년 전에 돌아가시고, 또 하다못해 젊은 측에 있는 동창, 중학교나 고등학교 동창들도 여러 소식을 들어보면은, 어, 하나님대로 가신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최근에는 저희 어머님도 병원에 계시고, 장모님도 또 노환에다가 또 치매로 고생하시고, 이런 연유로 인해서 몇 년 동안 제가 죽음이라는 것에 대해서, 그리고 과연 신앙인들한테 있어서 죽음이라는 것이 뭔가 많은 생각을 하고 깊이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러면서 성경을 읽고 말씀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생각을, 결론은 신앙인의 그 죽음의 개념이라는 것은 결코 두려워할 것이 아니다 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예수님께로 나온 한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십육 절을 보면은 이 청년이 뭐라고 그러냐면, 주께 와서 가로되 선생님이여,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하고 묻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사람은 아주 놀라운 사람이에요. 성경을 살펴보면은 예수님을 만났던 많은 사람들의 대부분이 어떤 자기의 소망, 자기 희망사항을 가지고 나와요. 불치의 병에 걸렸든지 뭐 귀신이 들렸든지 하는 문제들을 가져와서 해결해달라고 그럽니다. 그런데 이 청년은 그런 것들이 아니고 영생의 문제에 대한 답을 얻기 위해서 예수님한테 나온 거예요. 이 사람에 대한 기록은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다 나와요. 그만큼 이 청년과 예수님의 만남이 중요하고 신앙적으로 믿음적으로 심각성이 있음을 보여주는 거예요. 예수님께 나온 이 청년은 복음서에 보면은 다들 뭐라고 써있냐면 부자 청년이라고 그랬어요. 특별히 누가복음에는 이 사람이 관원이었다는 말을 덧붙였어요. 누가복음에서는. 관원이라고 그러면 이제 공무원, 고위 공무원이죠. 그러니까 사회의 경제를 총괄하고 어, 사회의 모든 돌아가는 것들을 이 관리하는 그런 지성인이에요, 일종의. 뿐만 아니라 이 사람은 아주 도덕적인 사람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하고 누가복음에는 공이 어떻게 이 사람을 묘사하면은 이것은 내가 어려서부터 다 지키었나이다 하고 이 청년이 고백하는 것을 마가복음과 누가복음에는 기록하고 있어요. 그 뜻은 한마디로 어려서부터 참 좋은 교육을 받고 제대로 자란 청년이에요. 게다가 이 사람은 마가복음 십 장 십칠 절에서 보니까 아주 겸손한 태도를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 신앙의 본질을, 즉 영생의 문제를 구할 정도로 아주 경외심을 많이 가진 그러한 신실한 청년이에요.
자, 여기서 우리는 두 가지 문제를 보게 됩니다. 관원이고 어려서부터 교육도 잘 받고 물론 뭐 좋은 집안에서 태어났겠죠. 그러니까 고위 공무원이고 지성인이고 경외심도 있고 이렇게 아무리 젊고 재물이 많고 권력이나 명예가 있다가 해도 그것이 인간의 궁극적인 그 행복, 구원의 문제, 즉 영생을 그 모든 것들이 보장해 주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 어느 것도 영생을 보장해 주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청년이 그 많은 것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한테 나와서 질문을 던지는 거예요. 도대체 내가 뭘 해야지 영생을 얻느냐. 종교적으로, 도덕적으로, 또는 윤리적으로 또 착한 일을 많이 하면서 살았다 하더라도 우리는 여기서 영생과는 관계가 없다는 사실을 간과할 수가 있습니다. 이 청년, 관원이면서 부자였던 이 청년의 그 목마름, 그 갈증이라는 것은 즉 돈으로도 채울 수 없었고 권력으로도 채울 수 없고 그 어떤 것으로 채울 수도 없는 그러한 영생에 대한 문제였어요. 이 청년의 문제는. 자, 그렇다면 영생이라는 건 과연 어떤 것이고 어떻게 얻을 수 있는 것인가? 자, 이제 영생에 관한 예수님의 답변입니다. 그 답변 속에는 무엇이 있냐면 영생이라는 것은 무엇을 어떻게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라 무조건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지는 거라는 것입니다. 부자 청년이 이렇게 묻잖아요. 선생님이요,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지 영생을 얻으리까? 무슨 선한 일을? 이 청년, 부자 청년 그동안 많은 일을 해왔던 것 같아요. 문맥상 신실하고 경외롭고 관원이고 지성인이고 그러니 자라오면서 살아오면서 많은 좋은 일들을 해왔겠죠. 게다가 지금 이 문맥상으로는 필요하다면은 예수님 생활이 어려울 텐데 제가 가진 돈이 많으니 큰 돈도 예수님을 위해서 바칠 수도 있다는 그러한 복선도 깔려 있어요. 자, 이것이 어떻게 보면 우리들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하나님, 이것이 이렇게 이렇게 되도록 해주신다면은 나는 이렇게 이렇게 하겠나이다. 제발 좀 해주세요.
한번 되돌아보세요. 우리는 얼마나 자주 하나님께 조건부로 흥정을 하고 있었는지. 자, 영생이라는 것은 무엇을 함으로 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시는 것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 십칠 절에 보면은 영생을 얻기 위해 무엇을 하여야 되는 줄로 생각한 거예요. 이 청년은. 내가 무엇을 해야지 영생을 얻습니까? 그때 예수님께서는 뭐라 그러십니까? 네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즉 참생명, 즉 영생에 들어가려면은 계명들을 지키라고 말씀하십니다. 로마서 삼 장 십 절에 보면은요, 그 문맥이 어떻게 나와 있냐면 인간들은 율법을 다 지킬 수도 없어요. 즉 인간들은 그 율법들을 다 지킬 수도 없거니와 그 율법을 가지고 의로울 수 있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다 그랬어요. 즉 우리는 어차피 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심판에 처해 있는 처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한테 요구할 만한 아무런 자격이 없어요. 그렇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값없이 죄와 사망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자, 그것이 바로 뭐예요? 우리는 그것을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하는 거예요. 은혜. 그것이 바로 은혜예요. 값없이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건져주셨다. 즉, 구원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과연 영생이라는 것은 그럼 무언가? 많은 사람들이 착각하고 있어요. 영생이라고 그러면은 뭐 불로장생으로 생각합니다. 얼마 전에, 수년 전에 영생교 문제가 사회적으로 무리를 일으킨 것도 가만히 그 맥락을 보면은요, 참 무식해서 그런 거예요. 성경이, 성경을 무식하게 해석을 해가지고 그 영생교 문제가 파악된 거예요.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영생이라는 것은 불로장생이 아니에요. 병 안 들고 행복하게 잘 먹고 잘 사는 게 영생이 아닙니다. 뭐 예수 믿는다고 해가지고 노인네가 어린이가 되거나 뭐 흰머리가 다시 검어진다 이런 식으로 성경에서는 영생을 설명하지 않습니다. 참된 영생이라는 건요, 시간 개념이 아니에요. 시간을 초월한 개념이에요.
창세기 이십일 장 삼십삼 절에 아브라함은 브엘세바에 에셀나무를 심고 거기서 영생하시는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고 그랬어요. 영생하시는 하나님. 영생이라는 것은 단순히 이렇게 오래 살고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가 생각을 하면은 인간 세상의 시간 개념을 초월한 하나님의 세, 시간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시간. 우리들 시간의 개념이 아니에요. 영원하신 하나님, 영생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과 인격적으로 우리가 교제를 하는 거예요. 시간 개념을 초월해가지고 하나님과 교제를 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영생이에요. 하나님의 시간을 같이 살아간다는 것이, 이것이 영생이에요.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안에서 하나님과 연합되고, 즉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분리됐던 우리들이 정말 영적으로 죽은 상태에 있었던 우리들이 하나님과 다시 교제가 회복되는 것, 이것이 바로 영생의 시작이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 부자 청년, 어려서부터 착한 일을 많이 하고 계명을 다 지켰다고 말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청년을 딱 보러 보니까 내면이 보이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 청년의 내면을 꿰뚫었습니다. 오늘 이십일 절에 보면은 예수께서 가라사대 네가 온전하고도 할진대 너 먼저 가서 네 소유를 다 팔아서 가난한 자에게 주라. 그리하면은 하늘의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나서 와서 나를 따라라. 그러십니다. 여기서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것이 있어요. 물질을 단 포기하는 것이 어떤 구원의 조건이 아니라는 거예요. 물질을 포기해야지 구원이 온다 이런 뜻이 아니에요. 예수를 잘 믿으려면은, 즉 구원을 받으려면은 오늘 집에 가서 재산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에게 다 준 다음에 나한테 와서 나를 따르라 이런 뜻이 아니에요. 진실은 구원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믿음을 통해서 받는 거라고 그랬습니다. 자, 오늘 이 청년의 구원의 장애물이 예수님 눈에 보였던 거예요. 장애물. 이 청년의 구원의 장애물은 뭡니까? 바로 재물이었어요.
예수님은 그 청년의 내면 깊은 곳에 물질에 대한 집착이 있는 것을 꿰뚫어 보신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찌르신 거예요. 이 청년이 깜짝 놀랐겠죠. 충격을 받았죠. 그리고 본문에 보면은 갈등하고 고민하기 시작했다 그래요. 여러분들, 말씀을 들으면 우리는 갈등하고 고민하게 마련입니다. 누구든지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 갈등하고 고민하게 돼 있어요. 자, 우리들 우상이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하나님과 나와 깊은 관계를 막고 있는 나의 영적인 장애물이 도대체 무엇인가? 이 장벽이 무엇인가? 예수님께서는 그 장애물, 그 장벽을 꿰뚫어 보신다고 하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딴소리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모르실 거야. 하나님께서는 모르실 거야. 하긴 어떨 때는 나 자신도 모르니까요. 할렐루야, 아멘 하면서 뭐 기도도 잘합니다. 그렇지만 죄송합니다만은 하나님은 하나도 안 들으십니다. 왜냐? 가운데 장애물이 장벽이 딱 쳐져 있어서 하나님께로 상달이 안 되고 있는데 아무리 기도하면 뭐합니까? 안 들으세요. 안 들려요. 왜냐? 장벽이 있어서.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영적인 걸림돌이 있으면은 물리적으로 생각을 해서도 이해가 되잖아요. 하나님과 나와의 교통함은 일어날 수 없다는 것은 간단히 이해가 되잖아요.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바로 이거예요. 하나님께서 치워버리라고 말씀하실 때 우리는 고민을 하게 되죠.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적했을 때 우리는 당연히 고민을 해야 됩니다. 괴로워해야 합니다. 근데 이 청년의 비극이 뭐예요? 오늘 보면 이십이 절을 보면은 그 청년이 재물이 많음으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가니라 그랬어요. 근심은 하되 그냥 갔다. 예수님 말씀을 듣고 근심하는 것까지는 좋아요. 근데 근심하고 떠나버렸다는 것, 이것이 문제예요. 우리는 근심을 하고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의 지적하신 대로 회개하고 다시 뉘우치고 실천의 자리로 돌아와야 되는 거예요. 이 청년처럼 근심만 하고 그냥 떠나가는 게 아니에요.
제자리에 서야 돼요. 예수님께서는 그래서 이 청년한테 충격요법을 사용하신 거예요. 꼭 재물이라는 그 한 가지를 집어서 말씀을 하셨지만은 꼭 재물을 뜻하는 게 아닙니다. 가진 물질을 다 팔아가지고 가난한 사람들한테 나눠주고 나서 나를 따르라. 그 정도의 충격적인 도전이 아니고서는 예수님께서 그 청년의 마음을 봤을 때 그 청년의 영적 장애물을 허물어뜨릴 수가 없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 정도의 충격적인 요법을 쓰신 것입니다. 이십이 절에 보면은 근심을 하면서 떠나가니라 그래요. 이 도전의 말씀은 그 말씀을 듣고 있던 그 자리의 사람들한테도 오늘 이 말씀을 듣고 계시는 우리한테도 여전히 충격이 될 수도 있어요. 예수님께서는 누구한테나 다 너 가진 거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한테 주고 그러고 나한테 와라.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은 거예요. 그런 예수님이 아니에요. 이 청년한테 이렇게 요구했다는 것은 그한테 그 사람한테 맞는 그런 도전이 필요했기 때문에 그런 주문을 했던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사물과 모든 현상에 대한 우리 신앙인들의 태도라는 거예요. 이 세상의 모든 사물과 현상에 대한 우리의 개념, 이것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구원이라는 것, 즉 하나님의 자녀로 회복된다는 것은 우리가 어떤 의를 쌓아서 뭐 행동을 해서 얻어내는 그러한 대상이 아닙니다. 다시 강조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로서 받는 거예요. 하지만 그 은혜는 우리 안에 살아있어가지고 정말 누룩처럼 우리 삶의 모든 영역에 침투해 들어가서 우리 삶의 모든 것을 변화시켜야 된다는 거예요. 그 변화의 증거가 이제 이 청년의 장애물이 됐던 물질이나 세상의 모든 현상에 대한 태도, 우리들의 개념에 대해서 드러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살, 살면서 늘 나 자신한테 스스로 질문을 던져야 되는 거예요. 정말 내가 하나님 뜻대로 살고 있느냐? 내가 하나님 자녀로서 정말 살아가고 있는가?
여러분들, 죽음을 해결한 종교는요, 이 세상에 그리스도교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유일한 신앙, 유일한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 그리스도교, 죽음까지도 해결한 유일한 신입니다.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라고 우리가 신앙 고백하죠. 맞습니다. 우리한테는 영생이 있어요. 즉, 현실에서의 죽음이라는 것은 또 다른 시작이라는 거예요. 신앙인들은요, 죽음을 두려워하면 안 돼요. 영생의 확신이 있다면은요, 겸허하게 세상의 모든 것을 믿음 안에서 정말 진실되게 내려놓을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돼요. 경건하게, 겸허하게 내려놔야 됩니다. 영원한 하늘나라로 간다는 확신이 설 수 있도록 우리는 믿음을 굳건히 해야 되고, 또 그 끈을 놓지 않도록 부단한 그러한 신앙의 노력이 필요한 겁니다. 그게 영생을 위한 거예요. 말씀을 마칩니다. 그물을 버리고 주님을 따랐던 갈릴리의 사람들처럼 영적인 장애물들, 장벽들, 갈등거리들을 내려놓으세요. 내려놓고 아예 안 보이게 내 마음에서 치워버리고 주님을 진실로 따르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시간.